꼬막 비빔밥 먹어보자. 꼬막을 직접 잡아왔다. 재밌었다. 우리 집 강아지 로라다. 로라는 12살이다. 로라의 얼굴에 묻은 건 초콜릿이 아니다. 그냥 나이가 들어 눈물이 많아졌다. 어렸을 땐 정말 예뻤는데 지금도 예쁘다. 나이가 든 건 로라 잘못이 아니다. 사람도 마찬가지다. 젊음이 뭔가 잘해서 얻은 게 아니다. 고로 잘못해서 나이를 먹은 게 아니다. 나이를 먹었다고 슬퍼할 필요 없다. 꼬막이나 계속 만들자. 하나 둘씩 입을 열리면 꺼내준다. 꼬막 여는 방법. 삶은 다음에 조개가 입을 닫고 있으면 뒤에 여기 뾰족한 부분, 여기를 숟가락이나 나이프로 넣어서 돌리면 돼요. 자, 다시 뒤에 뾰족한 부분, 여기가 약한 부분인데 넣어서 돌리면 열려요. 자, 뒤에 뾰족한 부분 넣고 돌리고, 자, 넣고 돌리고. 깻잎이다. 톡, 톡. 데코레이션을 해본다. 먹음직스럽게 올려져 있다. 양념을 넣고 파를 얹어 데코레이션을 한다. 맥주다. 맥주는 시원하다. 양념이 안 된 꼬막이다. 생꼬막부터 먹어보자. 담백하다. 상당히 담백하다. 이번엔 양념이다. 다들 무슨 맛인지 알 거다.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엄마가 해주던 그 맛인데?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성공. 이번엔 비빔밥이다. 꼬막을 넣고 2개 넣고 3개 넣고 다 때려 넣자.
참기름 빠질 수가 없다.
이렇게 클로즈. 그렇죠.
듬뿍 한 숟갈 뿌려본다. 쓱싹 쓱싹 쓱싹. 색깔이 좋다. 유튜브 각을 내기 위해서 꼬막을 한번 듬뿍 올려본다. 자랑한다. 이번엔 맛있게 먹어야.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건 진짜 맛있는 거다. 이런 게 행복이 아닐까. 저건 1호가 진짜 기분 좋을 때 하는 짓이다. 미쳤다. 행복과 불행은 자기 마음속에서 결정되는 것이다. 인생은 그렇게 불행하지 않다. 살아볼 만하다. 친구들이여, 형님들아, 누나들아, 동생들아, 행복하게 살자.